결국 이 세력들과 자본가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제 말대로 되었네요. 비트코인 계속 하락한다고 하면서 줄곧 맞춰왔던 제가 이제 계속 조정, 하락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는데 이제 이틀 전 이 영상에서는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상승 가능성 보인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제 사실상 비트코인 쭉 올라왔고 이틀 전이면 이제 7월 26일이죠. 상승 가능성 보인다고 그간 하락만 외쳐왔던 제가요. 실제 26일 거의 저점 찍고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제 영상 보여드리면
시간이고 해서 제가 보수적으로 접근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불타기로 하면서 분할 익절하고 다시 내려오면은 불타기 하면서 이 추세에 한번 올라오는 거를 먹기에도 손익비가 사실 좀 괜찮은 자리긴 합니다. 특히나 이제 이 파생시장에서 이 레버리지가 좀만 섞인다고 하면은
말씀드렸듯 불타기 이 추세 한번 상승 추세 먹기에 좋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비트코인 가격 이때 말씀드릴 때 이제 116K에서 116795죠. 현재 2000불가량 상승했고 이 정도면은 이 선물 파생 시장에서는 엄청난 수치입니다. 사실상 저점 잡아낸 거죠. 그래서 다시 영상 보여드리면 이때는 116795였습니다.
사실 큰 7, 80% 거의 100% 이상도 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잠시 숨고르기 하면서 올라갈 지금 조짐도 일단은 보고 있어요. 허나 지금 포지션 자체
보시다시피 올라갈 조짐 일단 보고 있다. 상승 가능성 보인다면서 이제 보수적이면서도 관점 말씀을 드렸었죠. 실제 이런 무역 협상 타결이라던가 어쨌든 이런 세력들의 재료는 계속해서 나오면서 이 비트코인 상승세를 뒷받침해줬는데 어차피 이제 올릴 거에서 이제 재료와 명분들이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가는 이 다가오는 세주 이때 새벽 1시에 비트코인 거의 이제 다시 한번 120K까지 가면서 와 이거 더 가는 거 아니야 하면서 터졌었죠. 실제 저도 그 시간대에 이제 안 자고 이렇게 새벽에 브리핑 이제 28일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갈 때 도와드렸었습니다. 실시간. 그래서 사실 늘 말씀드리지만 이 자본과 이 세력들이 이 판도 자체를 어떠한 흐름으로 끌고 가느냐, 이거 위아래 올라가냐 내려가냐 이거 맞춘다고 하면은 이 돈이 따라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말이고 어떤 거창한 근거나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이 세력들 고래들 자금 흐름 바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 이때도 어떻게 해야 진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말씀드렸고 공매도 쳐라, 물려도 숏에 물려라, 이전 영상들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실제 그렇게 됐고 계속 하락만 말씀드리다가 지난 영상에선 이제 상승 보인다고 하니까 실제로 이 상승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진짜 관점, 진짜 맞출 수 있는 사람을 여러분들이 따라간다고 하면 돈 번다는 겁니다. 특히나 저는 이제 유튜브 할 줄도 모르고 이제 트레이딩만 하다가 정말로 이 업계에서 진짜 수익을 내는 사람을 저는 못 봤어요. 무슨 거창한 근거만 대고 결국 틀리면 이게 이랬네 뭐네 이랬네 그러는데 제 설명 어려운 거 없습니다. 결국 진짜 수익으로 안내 드릴 거고 말 그대로 이제 구독자 없기 때문에 뭐 유튜브 사실 할 줄도 몰라요. 방송도 처음 하는 거고 구독자 없기 때문에 이 날것 그대로 제 진짜 수익으로 향하는 관점 보여드릴 겁니다. 보여드린 대로 이 더 리얼 프로핏, 더 리얼 진짜 진정한 이 profit 수익으로 향합니다. 앞으로의 행보도 지켜봐 주시고 이 진짜 수익으로 향하는 길, 그렇다면 이제 다음 관점은 뭐냐고 이제 말하실 텐데 솔직히 지금은 이 와리가리 횡보 치면서 위아래 다 열려 있는 상황에서 이제 대응 어떠한 방향성이 보이고 또 차트에 그 세력들의 흔적이 남는다고 하면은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할 겁니다. 어쨌든 저는 말씀드린 대로 이 진짜 수익으로 향하는 그 과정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무작정 위아래 홀짝 도박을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이제 어떤 이 확실성들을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시지만 그간에는 확실 비슷하게 말씀드렸죠. 손익비 좋고 확률 높은 것들 그리고 다 맞췄고, 하지만 지금은 애매합니다. 지금은 애매해요. 애매한 거를 확실하다고 여러분들이 이걸 좋아한다고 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애매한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애매하다는 관점이고 관망 중입니다. 그리고 관망할 거고 바로 관점 나오면은 바로 달려와서 영상 등 이 방에서 실시간 브리핑 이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진짜 수익으로 한번 나아가 보시죠. The Real Profit. 이 진짜 수익을 내줄 사람이 있는 그 사람을 이 날것 그대로 볼 수 있는 지금 여러분들은 따라오신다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허황된 뭐 수익률이나 그런 거 말씀 안 드립니다. 작더라도 진짜 수익으로 복리로 차곡차곡 쌓아가실 수 있게 진짜 수익의 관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기대해 주시고 횡보 지켜봐 주십시오. 구독 누르셔서 알림 떠서 그 횡보 돈 되는 진짜 수익 관점 가져가십시오. 또 변동성 이제 나올 때 나오고 금방 나올 것 같은데 그때 다시 등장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수혁 대표 트레이더였습니다.